자, 제가 질의하게 좀 앉아주세요. 가서 사과를 드리고 하세요. 뭘 사과하는지 모르면 속기록을 보시면 되잖아요. 수십 배 더한 말들이 여러 번 계속됐으니까 하는 말이죠. 신동욱 의원, 손가락질 치워요.
자, 지금은 서영교 의원이 질의 순서이고요.
앉으세요.
서영교 의원이 질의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위원님 여러분께 협조 요청을 합니다.
자,
곽규택 의원님에 대해서는 회의장 소란 행위와 회의 진행 방해, 위원장에 대한 또 위원들에 대한 모욕적인 고성과 반말에 대해서 고성과 반발에 대해서 여러 차례 제가 경고를 했었습니다. 자, 지금도 회의 진행을 못하게끔 방해하고 있습니다. 자, 위원장의 회의 진행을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위원장께서 회의 진행을 공정하게 안 하시지 않습니까?
아까
어제 여권에서 유사진행 발언을 한번 하면 우리한테 한번 줘야 되는 겁니다.
표시된 걸 좀 갖다 주세요.
여러분,
국정감사에 위원 발언권을 뺏을 수는 없습니다.
내 순서잖아요. 내 순서. 좀 앉으세요. 여러분, 법사위하는 내내 주법이 아니에요. 일어나서 앉을 줄도 모르고 내릴 때처럼 그게 뭐 하는 겁니까?
회의 좀 공정하게 하세요.
그만하세요.
이게 민주당 법사입니까?
앉으세요 좀.
민주당 국감입니까?
앉으세요 좀. 아니, 나경원 의원 그렇게 일어나가지고 하는 몇 날 며칠입니까? 내가 정리해 줄게요.
아니, 이건 말고.
여러분은 어제 나가서 법사위 행위를 아주 이상한 매도를 했어요. 언론에다가 아주 매도를 하고 법정에 현장 감사를 여러분은 사법부를 짓밟았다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은 사과해야 해요. 그걸 사과하라 그랬더니 뭐가 꿀리냐라고 이따위 말을 하겠습니까? 그만 앉아요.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신동욱 의원 또 위원장석으로 나갑니다. 여러분 잘 채증해 두십시오. 선진화법 위반 잘 채증해 주십시오.
자, 회의를 진행하고 있는 위원장 그거를 에워싸게 하시면 안 됩니다.
송석준 그리고 신동욱 전부 다 위원장석으로 나가고 있어요.
매우 경고합니다.
잘 채증해 주십시오.